네, 안녕하세요. 로그인벨지움 만든 유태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약간 미니집이다 보니 시간이 별로 없어서 감독님, 그 관객분들의 질문을 위주로 제가 좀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질문들이 계속 좀 올라오고 있는데 저희 질문 해주신 분들 선착순으로 저희가 사인 포스터를 네 분께 증정해드리니까요. 이따가 손, 제가 말씀드리면 손 한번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감독님, 우선은 영화의 좀 시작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어요. 이 여- 영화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좀 개봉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이제 영화에 나왔다시피 제가 작년 삼월에 사실은 재작년 십일월부터 벨기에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 촬- 촬영을 했었지만 한국 어, 스케줄을 다 마치고 이월에 벨기에로 넘어갔고 삼월부터 팬데믹이 터져서 이런 식으로 락다운되고 고립된 상황에서 어, 이상한 상상을 많이 하, <laughs> 하게 돼서 제가 이제 저의 일상을 기록했는데, 그런데 핵심적인 한 부분은 제가 딱, 아, 이거를 영화로, 영화로 진행해서 뭔가 이렇게 기승전결이 되는 영상으로 만들어야 됐던, 됐었던 계기가 실제로 오디션이 들어왔을 때부터였어요. 제가 실제로 그 오디션을, 오디션이 들어왔고, 이제 안에 실제 사람들을 조금 가려주기 위해서 이름을만 이메일로 제가 바꿔놨고, 이 영상을 찍었을 때, 그리고 그 오디션 자료도 달라요. 그, 그건 이제 실제로 에이비씨 거를 그 저작권 문제 때문에 쓰면 안 되니까. 그래서 다른 대사를 빼서 제가 저랑 같이 어, 오디션 인터, 오디션을 찍고 나서 이제 이 형태를 다시 재현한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재밌겠다. 뭔가 캐스팅 디렉터가 나인데 내가 나한테 즉흥적으로 질문하듯이 뭔가 시작하게 된다면 어, 그러니까 즉흥에 관한 판타지를 만드는 건데, 이제 제가 이 상황에서 저한테 지-, 던져, 던지려고 했었던 질문들과 이미 마음에 담긴 말들을 다 좀 털어내면서 해소시키지 못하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영화 이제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기 시작한 출발이었고요. 그리고 소감은 너무 <laughs> 기쁘고 너무 기분 좋고 좀 신기하죠. 왜냐면 처음부터 제가, 제가 뭐 영화를 만들겠다라는 마음부터 시, 시작한 거 아니고 진짜 그냥 단순하게 오로지 저의 기록을 하, 하려고 했는데 이왕에 했을 때는 좀 재밌게 하자 뭐 그런 식으로.
음.
그래서 다큐도 아니고 픽션도 아니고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에세이, 에세이의 영상 무비라고 생각해요. 단지 글로만 안 썼을 뿐이지. 네.
네, 지금 관객분들 질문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럼 그 벤에 대한 질문이 좀 있어요.
네.
저희 장
사실 벤이라는 캐릭터로 사람들이 좀 오해하고 있는데 그 오디션 형태로서 보면 제가 벤 역할을 준비하고 캐스팅 디렉터가 이제 또 다른 나인데 사람들이 그냥 그 내, 내 안경 쓰고 이렇게 그냥, 그냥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네, 맞아요. 알, 부르기 쉽게. 네.
이렇게 파악하기 쉽게 그냥 벤이라고 부르고 <laughs> 부르더라고요.
네. 어떤 분들은 그 신태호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헷갈려 하면서. 네. 네, 제가 가제로 신태호로 그 노트로 적으면서 그를, 이거를 만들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신태호에 대한 그 착장이 되게 비니를 쓰고 안경을 쓰고 주로 검은 코트를 입고 나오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어떤 분이 레온과 이미지가 비슷하다.
아, <laughs>
그래서 이 레온과 이미지를 뭐 비슷하게 만드신 의도가 있는지 아니면 벤의 착장은 어떻게 좀 만들어지게 된 건지 궁금하다고 질문 주셨어요.
아, 네, 네. 어, 일단은, 일단은 그, 그냥 우연이었어요. 제가 일부러 의도적으로 뭐 하려고 했던 거 아니고, 그 당시에는 제가 새해 전야 촬영이 끝났고, 머니게임 촬영이 끝났었어요. 그런데 어, 너무 일을 많이 해서 피곤하기도 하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시력이 안 좋아서 제가 안경 쓰고 다녔, 다녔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그때 자라의 겨울 컬렉션인 것 같아요. 그렇게 경리단길에 경 아니 경리단길이 아니 저기 가로수길에 가로수길에 자라 컬렉션. <laughs> 그래서 그냥 예, 예, 해외에 가서 겨울부터 봄까지 지내야 되는데 그냥 가볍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찾다가 그냥 아 이거 검은 옷들이 편하다면서 그렇게 사가지고 갔는데 그 당시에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자주 입었던 옷들이었는데 호텔방에서 고립돼 있는 상, 상황에서 그냥 어, 차별성, 시각적인 차별성을 줬을 때 어떻게 입고 나와, 나와야 되려나. 그래서 사실 그 영상이 그냥 제가 앉아 있어서 이렇게 다 오, 사, 삼, 이, 일 하잖아요. 그런데 그 영상 앞부분이 일 분이 더 붙여 있어요, 원래.
음.
제가 그냥 본 모습에 어, 이렇게 앞에 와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맨 끝부분처럼 그거 처음에 제가 했었거든요. 이렇게 쓰고 안경 쓰고 그래서 아, 이게 다른 뭔가를 리딩을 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게 나중에 이제 다 편집해서 보니까 이거 너무 길더라고요. 재미, 재미없기도 하고. 그리고 나중에다가만 그렇게 넣어야 그게 조금 더 의미가 생기지 앞부분하고 뒤에다가 같이 이렇게 framing을 해버리면 이게 너무 틀이 뻔해서 일부러 그러지 않- 이제 뺀, 뺀 거죠. 네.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너무 내용은 의도하신 건 아니다.
네, 아니에요.
네.
네.
아, 네, 저희 화이, 화팅님께 먼저 포스터 하나 드릴 건데 어디 계신가요? 네. <laughs> 저희가 이거 해주신 분 선착순으로 아까 열심히 사인해주신 포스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 엔데달님께서 이 고독의 결과물을 많은 사람들, 관객들과 나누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원래는 이거 에세이 형식으로 그냥 주변 친구들한테만 보여주려고 만드셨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친구들뿐만 아니라 좀 영화를 사랑하는 많은 관객분들과 나누게 되셔가지고.
저는 너무 고맙고, 어, 이제 되게 사- 긴장이라기보다는 되게 vulnerable한 상황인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나 개인적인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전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제 얘기를 담았고 제 얘기를 제가 보기에는 제가 봤을 때 재밌게 풀려고 했는데 내가 보, 내가 봤을 때 진짜 내가 뭐 십 년, 이십 년 뭐 까먹고 다시 보게 되면 어, 그때 이렇게 재밌게 붙였다 내 생각들과 내가 뭐 inspiration 받았던 아티스트들과 나의 음악들, 내가 좋아하는 플레이리스트의 음악들, 어, 그런 객관성이 없으니까 관객분들이 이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너무나 고맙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그것도 고마워요, 사실. 왜냐면 어, 물론 코멘트를 잘 읽는 편은 아닌데 이제 옆에 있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받나 이제 듣게 되잖아요.
네.
그냥 생각 그냥 음, 어, 뭐 그렇구나 하면서 내가 내 얘기를 적어도 진솔하게 했으니까 그 진솔 솔직한 면에서 하고 이거 진심으로 대하, 대했던 거에 관한 진심이 담긴 비평이 왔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거기에서에 대해서 내가 진심으로 아, 이거를 고칠 수도 있고 이거는 뭐 잘했구나 이거는 못했구나라는 이런 얘기를 듣는 게 저한테 좋은 거죠. 네,
네, 이게 저희도 마케팅을 하면서 리뷰들을 많이 찾아보는데 그 어쨌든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상황에서 그 고립된 상황을 혼자 있는 그 고독감을 많이 나타내 주시다 보니까 그 관객분들이 내 상황 같다 그런 공감의 리뷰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네, 네, 어, 네, 네,
막 집에서 맨날 저희 챌린지도 많이 했잖아요. 감독님 버터컵 챌린지나 하리보 챌린지 하듯이, 하시듯이 그런 고독의 상황에서 뭐 혼자 놀기의 진수를 많이 <laughs> 보여주셨는데, 네, 그런 공감의 리뷰들도 많았고, 그래서 하리보 챌린지로 약간 다음 질문을 넘어가자면 그거 어떻게 하시게 된 건지 좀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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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 당시에 제가 이제 그 삼월, 삼월 달이 유럽의 초기였었기 때문에 어, 에스엔에스에서 사람들이 올렸던 영상들이 몇 개 있었어요. 뭐 틱톡 통해서 그게 유튜브에도 돌아다니고 틱톡도 뭐 인스타에도 다니는데 전 인스타밖에 안 하기 때문에 알고리즘에 떴어요. 그래서 퀸 노래에 맥주를 맥주 캔 잔뜩 빈 캔들을 그냥 집에서 혼자 마셨다를 보여주면서 그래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카메라 이렇게 있었는데 어 일단은 그 카메라에 이렇게 움직였던 게 너무나 이렇게 집에서 그냥 핸드폰으로 하듯이 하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멋있고 이쁘게 풀 수 있지라는 고민에 거기서 이제 아이디어를 얻었고 하리보를 세우게 됐는데 나중에 편집하면서 하리보 챌린지라는 거 있었다는 거 저도 몰랐어요. 그 나중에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물론 내 생각에서 나오는 건데 있었다면 그냥 그거 하리보 챌린지 해시태그를 그냥 넣어버리자 이렇게 레퍼런스로 이렇게 해버린 거죠. 예.
네, 우선 저희 그 아까 그 질문해주신 엔데달님께 포스터 네, 선물 드릴 건데 네, 먼저 <laughs> 드리고 다음 질문 이어갈게요. 아, 그러면 하리보 챌린지에서 그 Freiheit라는 그 자유라는 곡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럼 그 하필 그 하리보 챌린지에 그 곡을 넣게 된 이유는 어떤 의도셨나요?
어, 글쎄요. 저도 그게 왜 그런 식으로 제 머릿속에서 이렇게 조, 조화롭게 맞았는지 저도 잘 모, 몰라요. 단지 그 이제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였지만 이제 진심으로 제가 좋아하는 곡과 제 마음을 표현하는 곡을 찾다가 보니까, 근데 이 곡은 제가 진짜 여덟 살부터 들었던 곡이거든요. 그러니까 팔십팔 년도에 독일이 어, 통일했을 때부터 되게 독일의 명곡이었어요. 그냥 독일 사람들 너무 좋아하고 뭐 어디 가로 뭐 이렇게 저기 가라오케 <laughs> 부르, 불, 부르러 다니면 진짜 모든 독일 사람들을 한 번씩 이렇게 부르는 그런 곡이에요.
약간 국민곡 같은.
네. 그런 국민곡 같은 곡인데 너무나 보편화될 수 있는 우리가 원하는 자유에 관한 얘기고 그 안에 나오는 몇 절 몇 절들이 되게 시 같거든요.
네.
독일말로도 들었을 때. 그래서 시 같기도 하고 그리고 하필 제가 고민했었던 고립된 상, 상태에서 죽음과 삶에 관한 얘기도 대입되는 시 같은 구절이 있기 때문에 딱 그 부분에 그 장면을 넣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생각했고, 그리고 근데 저는 알죠.
음.
왜냐면 맥주캔을 봤을 때 그냥 막 재밌게 보여주려고 하는데 제가 보여주려고 했었던 거는 이 영화 타이밍과 맥락상 한번 여기다가 감정을 딱 찔러주면 내가 시원하게 느껴지니까 이렇게 내가 내 거를 시원하게 해소해야 되겠다라는 그 딱 그 한 장면을 생각한 거죠.
음,
네.
음, 그 하리보 장면이.
네네. 그래 하리보로 그렇게 하면 귀여우면서 짠하기도 하고 애잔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이렇게 있으면서 진짜 막 하리보 이렇게 놓으면서 혼자서 막 쭈글쭈글거리면서 같이 소통을 하게 했거든요.
네.
왜냐면 하리보를 세우고 그렇게 할 때까지 한 여덟 시간, 이 샷 나올 때까지 한 여덟 시간 걸렸어요. 그 한 샷이.
계속 넘어졌다면서요.
계속 넘어지고 이렇게 새벽 한 시에 시작하고 아침 여덟 시까지 찍었어요.
네.
그거를. <laughs> 타이밍에 맞추고 태블릿 피씨에 음악도 맞춰야 되고 제 동작도 맞춰야 되고 움직-, 흔들리면 안 되고, 그래도 좀 흔들렸지만 뭐 어쩔 수 없었죠. 베스트였었어요, 그게.
그래서 그런지 감독님의 이 노력이 느껴져서 많은 <laughs> 장면, 그 많은 분들이 그 장면을 명장면으로 꼽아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네.
예. 아, 감사하네요.
감독님, 감독님의 여덟 시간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어, 네, 다음 질문 이어서 가보자면, 아, 또 이 명장면을 언급해 주셨는데, 본인 춤추는 신을 제일 좋아하신다고.
네.
그 새벽에 춤추는 신을 제일 좋아하신다고.
네.
그 춤추는 건 신태호인가요? 아니면 둘 다인가요? 그것도 아니면 신태호가 보여준 환상일까요? 라고.
신태가 보여주는 환상이죠. 네.
음.
이제 제가 안트베르프에 있었을 때 그때 법이 어, 어디서 모아서 서 있으면 안 된다. 계속 이동하거나, 그러니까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 A to B에 뭐 A 장소에서 B 장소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장 보거나 그 두, 두 가지밖에 못했어요.
음.
나머지 뭐 어디 모여있거나 뭐 공원에 강아지랑 산책하거나 이렇게 하면 경찰들이 와서 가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 새벽에 자전거를 타고 계속 뭐 빌딩도 보면서 뭐 scouting 하러도 다니고 뭐 여러 가지 뭐 뭘 찍을 수 있는지도 고민하다가 갑자기 진짜 앞뒤에 사람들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말이 안 되거든요. 저녁 뭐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막 원래 막 바글바글한 도시인데, 그러니까 그때 막 혼자서 자전거 타고 너무 희, 희열이 느껴서 혼자서 막 와 소리 지르면서 이제 자전거 타고 다녔거든요.
음.
근데 이 기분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또 한 거죠.
아, 네.
네. 그냥 카메라 저기다가 서놓고 혼자서 소리 지르듯이 이렇게 찍으면 이상하잖아요, 사람이.
네.
그러니까 어떻게 또 한번 이 맥락상 뭔가 아름다운데 슬프게, 그러니까 그 멜랑콜리하게 표현할 수 있는 상상을 해보니까 어, 뭐 혼자서 그냥 막 춤추는 거를 좋아하니까 그냥 예, 하루 이틀 집중하면서 새벽에 한 첫, 첫째 날, 둘째 날에 한 네 시간, 네 시간씩 한 새벽 한 두 시에서 새벽 여섯 시까지 나가서 이 섹션을 그런 편집할 때 머릿속에서 편집하면 뮤직비디오 같기도 하고 이렇게 나, 딱 봤을 때 어 이거 그 희열이 살짝 느껴지겠다.
음.
살짝 그 와 막 이렇게 네 그래서 찍을 땐 피곤했죠.
네.
피곤했어요.
아, 피곤하셨어요.
엄청.
그건 얼마나 찍으셨어요?
예, 그냥 왜냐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연출가 입장에서 들어가서 내가 태호가 이거 해야 되고 이거 세, 네 시간 찍어. 그 절로 가서 다음날에 그것도 네 시간 찍어.
음.
그래서 계속 자전거 타고 이동하면서 예, 삼각대를 세워놓고 구도를 잡고 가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춤추고 막 <laughs> 열심히 혼자서 이상한 일을 한 거죠.
주변에 진짜 아무도 없, 없었어요.
가끔 아주 가끔 누가 지나갔는데 거의 뭐 샷에 샷에 안 걸리게.
음.
네. 그리고 무서운 사람 무서운 사람 이제 그쪽에 좀 항구의 도시라서 좀 이렇게 무서운 사람들이 좀 다니긴 해요, 또 밤에.
음.
그런데 그런데 이제 그때 제, 제 마인드가 내가 저 사람 저 사람이 무서운 사람처럼 보이면 내가 더 미친 사람처럼 보여야 되겠다 해서 저 사람이 나를 무서워하게 생각하면서 내 샷에만 안 들어오게 하면서 그래서 춤춰도 막 그 사람 대놓고 보고 막 웃고 막 춤추고 막 그랬어요.
아, 네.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피하더라고요. 예.
아, 이건 저 개인적인 지, 그 궁금증이었는데, 그 춤추실 때 음악을 틀어놓고 춤추셨나요? 아니면 그냥 무반주로 그냥 계속 춤추셨나요?
태블릿 피씨를 가방에다가 놓고 삼각대 밑에다가 세워놓아서 플레이 놓고 귀에다가 저거 무선 저거에서 이렇게 해서 찍고 그 음악 박자에 맞춰서 춘 거죠.
아.
예.
근데 그 지나다니는 사람 진짜 무섭겠네요. <laughs> 그러면 무반주에 사람이 와가지고 춤추고 있으니.
그러니까요. 저만 듣는 음악이니까요. <laughs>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네. 네. 아, 그런 에피소드들이.
완전 까먹었다. 예, 맞아요.
아, 네, 저희 질문해주신 모모모장님께 어디 계신가요?
예.
네, 포스터를 하나 드리겠고요. 아, 네. 아, 너무 재밌네요.
아, 하다가 보면 막, 아, 그때 그 에피소드들이 막 기억나네요. 예.
네.
까먹고 있었는데.
아, 저희 주변에 있었으면 너무 재밌었을 것 같은데 안타깝네요.
피곤했을 거예요. 주변에 같이 누가 다니면. 예, 제 머릿속에서만 이어지는 촬영, 촬영 맥락이니까.
네. 네, 맥락이니까.
이제 절로 가서 이거 찍어야 돼. 그럼 왜?
어, 왜
그냥 혼자서만은 막. <laughs>
혼자 하고 다니시니까. <laughs> 네. 아, 이번에 조금, 조금 진지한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이 영화가 좀 고독에 대한 이야기도 한데, 이 고독에서 자신을 마주하는 순간의 감정은 어떠하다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으셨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고독과, 그러니까 일단은 엄청 공허하고 외롭죠. 그런데 그게 그냥 일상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그런 것도 제가 가끔씩 있지만 힘든 건 이런 거 있어. 배우 생활이라는 게, 그리고 특별히 filmmaking 전체 문화로 들어왔을 때 여러 가지 사람, 그러니까 어디서 막 모이는 사람들이 한 장소에 모여서 극단적으로 친해지고 너무나 친밀한 얘기 같이 나눠서 너무나 끈끈해지다가 또, 다, 또 다시 확 흐트러지면서 또 다른 데 가서 한 가족이 되고 또 다른 데 가서 한 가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작업이 끝났을 때마다 옛날에 제가 어, 어렸을 때 연기했었을 때는 그 공복 기간이 감정적으로 되게 컨트롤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한 한 달 정도는 그, 그 홀에 확 빠져요. 그런데 그게 이제 좀 이제 경험 쌓였고 하니까 이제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작품들도 끝내고 벨기에 와서 막 이런 친구들이랑 이렇게 하다가 확 없어지니까 일반적인 외로움 더불어 작품이 끝나지도 않았고 마무리도 되지도 않았고 뭔가 뭔가 찍다가 그런데 완전히 끊겨졌으니까 그, 그, 그런 느낌이었었어요. 뭐 작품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끝날 때 느꼈던 그런 공복과 그런 혼란이 같이 이렇게 파도처럼 와서 네, 며칠 동안 혼자서 펑펑 울었죠. <laughs> 예, 예.
벨기에에서. 네.
특별히, 특별히 제 배우자가 그러면 너무 혼자 있는 게 힘드니까 올게 하면서 비행기표를 예약을 해놨는데 다음날에 취소됐을 때, 그때 제일 힘들더라고요.
네. 네.
예.
이게 타지에서 있으니까 그 고독감이 더 좀 심하셨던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예.
네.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그 배우라는 직업은 특히나 또 좀 더 고독을 좀 자주 마주하는 그런 또 직업 같기도 해요.
그러긴 한 것 같아요. 예. 뭐, 어쩔 수 없이 뭐 기술적으로 캐릭터 어떻게 되나, 그러니까 영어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getting into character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네.
그런데 어떤 시스템도 getting out of character를 공부시키지를 않거든요.
네.
그, 그 안 가르쳐요. 그래서 거기에 관한 어, 시스템적인 아니 체계적인 고민을 많이 해요. 이거를 내가 내 거를 정리시켜서 잘 만들어 놔야 나중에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들한테 이거 가르치려면 어떻게 가르칠 수 있나, 뭘 해야 되나, 일상생활에서.
음.
그러니까 음, 뭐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현실에서 현실감을 이렇게 좀 이렇게 다시 자기한테 뭔가 성취감을 주는 그런 취미 생활들 뭐 여러 가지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예.
음.
되게 영화 속에도 좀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혹시 이 질문해주신 송님 어디 계실까요? 네, 네, 포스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질문이 진짜 많이 올라왔는데 저희가 아쉽게도 시간이 저희가 주어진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이제 슬슬 조금 <laughs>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너무 아쉽네요.
이제 좀 목은 풀렸는데 이제 좀 진짜 질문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 일찍 할 거막 이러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이제 네, 이제 막 좀 이렇게 드릉드릉 하고 계신데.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짧아가지고 시간이. 네, 감독님 얘기는 더 저희가 기회가 되면 또 여쭤보기로 하고, 네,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께 좀 소감 한마디 말씀 주시면서 저희 마무리를 하도록 그럼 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laughs>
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팬들도 지금 <laughs> 지난주에 뵀던 팬들도 많이 계셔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또 관객분들, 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어, 영화, 특별히 아트 영화에 관한 사랑이 좀 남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런 소극장은 아니고 아트극장, 뭐 인디 영화들 많이 트는 데를 너무 개인적으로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제 영화뿐만 아니라 많은 아트 영화들, 좋은 영화들도, 물론 제 영화 N차 관람 해주시면 저도 고맙지만, 그런데 어, 이런 극장들을 많이 가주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이 극장에서, 구시네마에서 드라이브를 봤는데, 와, 여기 사운드와 이 음성과 이거 비 이제 화면 화질이 너무 좋아서 저도 여기서 튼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기분 좋았었어요.
네.
그렇게 이 극장으로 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시간이 많이 짧았어서 저희 오늘 또 감독님 모시고 미니지비 많이 다니니까 이따 시간 되시는 분들은 시네큐브와 아트나이 에무시네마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이따 뵐 수 있는 분들 이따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또 봐요. 네.